안녕하세요. 명가TV 박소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자리하고 있는 양정현대아파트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하겠습니다. 양정현대아파트는 1차, 2차로 구분되어 있으며 1차는 1733세대, 2차는 1901세대로 총 3634세대로 이루어진 대단지며 지상과 지하 3층까지 주차 가능하여 주차 걱정 없는 곳입니다. 30평형대 최근 실거래가는 1차는 3억 5,700만원, 2차는 3억 5,800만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. 양정현대아파트 단지 내 마을버스 운행되며 6분 안에 부전지하철역 도착 가능합니다. 도보 10분 거리 양정역 이용 가능하고 도보 10분 거리 시민공원도 이용 가능합니다. 이렇게 역세권, 공세권으로 이루어진 살기 좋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 다음에도 더 다양한 양정현대의 모습을 담아 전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